안녕하세요. 이한희 목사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재판 결과를 놓고 많은 분들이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을 줄로 압니다. 저 또한 마음이 굉장히 편치 않았는데요. 또 상심한 성도들, 지체들과 함께 어떻게 그 마음을 위로할 수 있을까 참 마음이 참 난감하고 고민이 되었습니다. 오늘 기도를 하는 중에 좀 드는 생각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잠깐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뭐 앞길을 맞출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헛된 소망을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너무나도 어떤 큰 기대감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식상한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밖에는 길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유튜버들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까? 이 결과를 두고 수많은 유튜버들이 기각과 각하가 거의 100% 확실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수많은 우리 보수 진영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얼마나 참 기대 가지고 하루를 지내며 그 순간을 기다렸겠습니까? 조마조마하면서도 기각이나 각하가 되겠지. 그러나 결과는 그렇지 않거든요. 우리가 바라보는 유튜버들, 그들도 사람일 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역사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 뜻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구속사적인 경륜에 의해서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한번 다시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그런 유튜버들이 또 결과가 이렇게 되니까 얼른 또 소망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또 영상을 찍어와서 부지런히 올리더라고요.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유튜버들한테 또 화가 또 굉장히 이렇게 화가 나 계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진짜 유튜버들 믿다가 희망고문당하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서도 또 결과가 이렇게 되니까 혹시라도 나에게 어떤 소망을 줄 수 있는 유튜버는 없을까? 또 그 어떤 이 시국에 대한 대답이나 인생의 해답을 유튜버에게서 열심히 찾고 있던 분들 혹시 계십니까? 저는 유튜버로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설교하는 설교자고 목회자일 뿐인데, 그냥 이렇게 시대적인 메시지를 나누고 싶을 때 이렇게 짬짬이 찍는 것 뿐인데, 여러분들 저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사람에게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은 대책 없는 소망이 아닙니다. 그냥 지금이 끝이 아니다. 그냥 하나님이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물론 거기에는 그 명제에는 저도 동의를 하지만 대책 없이 그냥 우리가 다 원래는 잘 싸우고 있었는데 그들이 불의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냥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의 그림을 가지고 계시다. 소망을 가져라. 소망을 가져라. 물론 소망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귀를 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 과정이 중요하다라는 거, 무엇 때문에 그리고 어떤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좀 고민이 필요해요. 무조건 우리가 옳고 저 새끼들이 나쁜 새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저 악을 선으로 반드시 이길 것이다. 그냥 나를 그냥 우리라는 그 진영을 그냥 무조건 선으로 두고 그냥 상대방을 그냥 악으로만 딱 규정해 놓고 이 문제를 결코 타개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말씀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 사사기 19장 이하에 보면 20장 21절에 21장에 이르기까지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한 레위인의 첩이 베냐민 지파들에게 조리돌림을 당하면서 완전 강간이 당해서 그 레위인이 자기 첩을 시체를 12등분을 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지파에게 다 보냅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지파의 그런 어른들이 어떻게 이스라엘 진영에서 이런 극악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전쟁을 소집을 하죠. 그래서 베냐민 지파를 치러 갑니다. 근데 그들이 먼저 베냐민 지파를 치기 전에 하나님께 묻죠. 우리가 가서 전쟁을 해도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여쭤봤더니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갈 때마다 그냥 번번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름대로 자신들이 선이라는 명분을 가지고 지금 악에 빠져있는 베냐민을 치러 갔는데 번번이 자기네가 베냐민에게 지고 도륙을 당하는 그런 신세가 되는 거예요. 나중엔 또 베냐민 지파가 거의 전멸되기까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짓밟히게 되지만 그 과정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치러 가라고 허락해 주셨는데 왜 자기네가 선하다고 믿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번이 그렇게 도륙을 당하고 참패를 당하는 수모를 당해야 했습니까? 사사기가 오늘날 우리 시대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던져주신 교훈은, 참 교훈은 그것이거든요. 너희는 잘하고 있었느냐? 너희는 정말 깨어 있었느냐? 너희는 정말 너희 안에 우상이 없었느냐? 너희 안에 패역한 행실이 없었느냐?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섬겼느냐? 너희가 진정으로 나를 원하기 때문에 공의로운 그런 일들을 원하는 것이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묻고 계신 것이거든요. 사사기의 여러분 핵심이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각자의 소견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을 그들은 습관적으로 버리고 자신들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열국에게 눌리고 또 그런 악한 일을 만날 때마다 분개해서 자신들이 선인 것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실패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사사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참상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걔네들이 악한 것은 맞지만 너희가 그렇다고 선한 게 아니야. 그걸 하나님께서 전하고 싶으신 것이죠. 어쩌면 여러분 성경적인 견지에서 우리의 진정한 적은 이재명, 그리고 공산주의, 그리고 차별금지법, 그리고 민주당, 저 북한과 중국을 추종하는 자들. 네, 맞습니다. 그 현실적인 우리의 대적들, 정말 우리가 지금 뭔가 해결하고 넘어가지 않으면 그런 안 되는 그런 숙적들이 있습니다. 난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며칠 전 신문의 기사에 속초에서, 속초인가요? 거기서 마약이 2톤이 발견됐죠. 제가 어느 기사를 보고 그게 어느 정도 양인가 보니까 처음에는 600만 명이 한 번에 투약할 수 있는 마약 총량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저는 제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기사를 다시 한번 보니까 6,700만 명이 한 번에 투약할 수 있는 마약이 발견됐어요. 근데 민주당이 마약 수사를 못하게 하고 있거든요. 그 예산을 다 삭감하고 있거든요. 이게 우연일까요? 저는 뭔가 모종의 어떤 관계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만큼 지금 민주당이 정상적인 어떤 정치적인 집단이라고 보기 힘든 길을 걷고 있는데, 물론 그들이 좀 더 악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지금 악을 저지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영적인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과연 진정한 적은 누구인가? 어쩌면 그들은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된 몽둥이일 수도 있습니다. 악이 맞지만, 그들이 하는 행실이 악이 맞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선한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선한가? 잘하고 있는가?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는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태도에 의해서 결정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우리가 대처하고 각 분야에서 그들과 맞서 싸우고 그런 노력들을 폄하하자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목사니까 우리가 영적인 진단을 통해서 바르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세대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괜찮으냐? 너희는 바르냐? 어쩌면 우리가 조금 옳다라는 견지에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 뜻대로 될 것이라고 생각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었을 뿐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뜻대로만 되는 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기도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요구하고 그대로 계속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영광을 올려드리고 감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을 육체의 기회를 삼고 우리 멋대로 살려고 합니다. 그만큼 인간이라는 존재가 못되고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봐주실 리가 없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딸려다니시지 아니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끊임없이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예상치 못했던 응답을 주신다라는 것을 번번이 경험하곤 합니다. 지금 이 시국에 우리에게 있는 소망은 저는 하나님 그분의 선하신 뜻대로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지혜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런 걸 배워요. 이제 본래부터 큰 교회를 목회했던 분들은 그런 걸 잘 모르겠지만, 느끼실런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방면으로 느끼시겠죠. 개척을 처음부터 시작했던 저는 이제 망했나 하면 그 망하는 것도 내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내가 막 뭔가 몸부림쳐서 노력하다가 이제 막 교회를 어떻게 해서든 살려보려고 점점 점점 뭔가 망하는 것처럼 막 이게 흘러가요. 망했나 보다 그러고 그냥 죽은 듯이 하나님께 가만히 엎드려 있으면 희한하게 인간의 힘과 인간의 지략과 인간의 예측으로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어떤 길이 열리면서 그 일들이 희한하게 수습되어지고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길이 열리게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느낍니다. 인간이 몸부림치는 역사 위에 어떤 불가항력적인 힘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작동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인간이 자기가 막 앞장설 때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가려져서 잘 느껴지질 않아요. 인간이 포기하고 아, 나는 안 되겠구나 그러고 내려놓는 순간 이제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이 뭔가를 계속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의 소망이 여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만 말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한 것, 광장에서 기도한 것 다 하나님이 듣고 하나님께서 연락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깨달아야 되고, 이런 결과에도 하나님의 뜻이 옳다라는 그런 고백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죠. 저는 우리에게 소망이 우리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모자람과 우리의 그런 죄악들을 책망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경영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인가? 이재명 욕만 하고 유튜버들 주구장창 따라가고, 그리고 민주당 그들 하는 폐악질 욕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옳아 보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옳은 게 아니에요. 그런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악의 세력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의 싸움이다. 저는 광장에도 저도 나가고 찬성하고 하지만 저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일상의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는 것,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것, 예배를 내 생명 다해서 드리면서 그 가운데서 이 민족과 이 교회를 향하신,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소서. 누구 계속 원망하고 욕하는 그런 태도가 아니라 그냥 영적으로 무지에 빠져서 엉뚱한 소리 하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우리가 품고, 하나님 이렇게 무지한 백성들이 자기 뜻대로 이 나라가 흘러가면 얼마나 더 큰 종의 멍에를 메고 우리가 정말 그 흑암으로 빠져들어가야겠습니까? 한국교회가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믿사오니 교회를 긍휼히 여기사 주의 길을 보여주소서, 보여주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면서 내 뜻대로 돼야 한다라는 그 생각조차도 내려놔야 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보여주소서. 내가 원하는 사람이 올라서야 한다라는 그 생각조차도 내려놔야 합니다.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 물론 다 손 놓고 있자라는 게 아니에요. 이제 아직까지 악의, 그러니까 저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자, 여러분들 저는 그냥 지금 두서없이 하는, 그냥 기도하면서 들었던 감동을 얘기하는 거니까 들어주십시오. 오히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경의 그런 어떤 방향성, 하나님의 역사의 방향성을 우리가 읽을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자세는 무엇이냐면 순교자의 자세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종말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때가 가까울수록 42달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한 자들에게 짓밟히는 그 기간을 허락해 주신다고, 허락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고, 또 끝으로 갈수록 악이 승리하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극한의 핍박에 시달려야 하는 시대도 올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를 단순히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도 하나님은 짧은 우리의 생각대로 세상을 경영하시는 것이 아니라 최후 승리를 위해서 진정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대적자들을 최종적으로 벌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벌받기 합당하다라는 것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제 스스로가 그 증거들을 확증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악인들이 날뛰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교자의 믿음이죠. 저는 이제 날이 갈수록 지난 코로나 시즌에도 이 시대에 목회하려면 감옥에도 가고 핍박받을 각오하고 목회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어제 오늘도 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 좋다, 우리가 그러면 핍박받을 각오만 하면 되는 것이냐, 그러면 우리는 가만히 있어서 송두리째 넘겨주면 되는 것이냐, 그런 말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역사의 흐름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조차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 그리고 지금 이 그림의 역사가 그냥 여느 유튜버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꽃길로 그냥 쉽게 변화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마음에 심고 있으라는 것이고, 그렇지만 악에게 완전히 그러면 일부러 넘어가기까지 기다리고 우리는 핍박만 받으면 되는 것이냐, 그런 말이 아니라 아직은 여지가 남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더 깨어서 기도하고 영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지키려고 도모하고 내 가정부터 하나님 앞에 바로 세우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렇게 영적으로 먼저 바로 선, 먼저 그의 나라가 서고 그리고 우리가 광장에 모여들 일이 있다면 모이고, 목소리 낼 일이 있다면 내고, 또 믿는 자들 가운데 그런 어떤 사회에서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죽기 살기로 또 싸워야죠. 그런 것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헛된 데 소망을 두지 말고, 또 하나님을 내 뜻대로 하나님을 끌고 다니려고 하지 말고, 복종의 마음을 가지면서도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면서도 우리의 마음의 본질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려는 그런 절박함이 필요한 시대라고 믿습니다. 내일이 주일인데 우리 예배에 승리합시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은 뭐 하시는가? 그렇게 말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